안녕하십니까. 안전신문유튜브 박수민입니다. 오늘의 뉴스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장마철을 대비해 진행된 건설 현장 안전감독 결과 대상의 절반 이상인 사백오십팔 곳 현장에서 심각한 법 위반 사항이 적발돼 형사처벌이 진행됩니다. 고용노동부는 전국 건설 현장 칠백칠십삼 곳을 대상으로 장마철에 대비 산업안전보건감독을 실시한 결과를 칠 일 밝혔습니다. 감독 결과 지반 굴착 구간의 무너짐 방지 흙막이 시설을 설계 도면대로 시공하지 않거나 건물 외부 비계에 작업 발판과 안전난간을 설치하지 않는 등 중대한 사고 위험을 방치한 사백오십팔 곳 현장의 사업주에 대해 사법 처리할 예정입니다. 또 추락 위험이 높은 장소에 안전난간을 설치하지 않거나 지반의 터파기 구간에 무너짐 방지 흙막이 시설이 불량한 현장 등 매우 급한 사고 위험이 있는 칠십오 곳에 작업 중지를 명령했습니다. 노동자의 안전을 위해 사용하는 산업안전보건관리비를 다른 용도로 사용하거나 노동자의 안전의식을 높이기 위한 안전보건교육 등을 하지 않은 사백이십 곳에는 과태료를 부과했습니다. 십오 년차 베테랑 소방관의 순직에 문재인 대통령도 안타까움을 표했습니다. 소방청은 문재인 대통령이 육 일 경기도 안성 물류창고 화재 진압 중 순직한 고 석원호 소방장의 유족에게 고인을 추모하는 글을 보냈다고 칠 일 밝혔습니다. 한편 진영 행정안전부 장관도 칠 일 고 석원호 소방관을 조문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진 장관은 고 석원호 소방관에게 옥조근정 훈장을 추서했습니다. 경북지역 건설현장 사망사고 예방을 위한 불시 패트롤 점검이 진행됩니다. 안전보건공단 경북지역본부는 고용노동부 구미, 영주, 안동지청과 합동으로 시월까지 사망사고 발생 위험 사업장에 대한 불시 점검을 실시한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고용부와 안전보건공단은 산업안전 패트롤카를 현장에 투입하고 사망사고 예방 분위기를 조성한다는 방침입니다. 한편 점검 대상은 건설업을 비롯해 제조업 현장의 추락, 끼임, 질식 등 사망사고 발생 위험이 있는 위험사업장입니다. 이철우 안전보건공단 경영이사는 공단에서 추진하고 있는 사망사고 감소 백 일 긴급대책의 현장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 칠 일 성남시와 광주시 등 경기 동부지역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이날 이철우 경영이사는 경기 동부지사 직원들과 함께 중소규모 건설 현장의 안전관리 실태 및 사망사고 예방을 위한 조치 등을 점검했습니다. 이 이사는 중소규모 건설 현장의 사망사고 예방을 위해서는 사업주의 노력과 의지, 안전을 중시하는 문화 조성 및 근로자의 참여가 중요하다며 공단은 중소규모 사업장의 사고 사망 예방을 위한 지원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뉴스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